우리 유진이가 죽었다니 말도 안 돼. 유진아? 유진아! 신여진은 익명의 편지 한 통을 받고 충격으로 쓰러집니다. 그 편지에는 윤유진이 육 년 전 뺑소니 교통사고로 사망했으며 현재 일곱 살 된 아들이 있다는 사실이 적혀 있었습니다. 또한 윤유진이 과거에 이두나라는 이름으로 살았다는 사실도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신여진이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상 은총이를 찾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신여진의 성격상 당연히 뺑소니 교통사고에 대해 재수사를 요청할 것이고 개인적으로도 범인을 찾기 위해 직접 나설 텐데요. 신여진은 디엔에이가 오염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유진이를 찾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현재까지는 뚜렷한 물증이 없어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고 있지만 어쩌면 생각보다 빨리 최명지의 악행이 밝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여진의 집 앞에 설치된 씨씨티비로 인해 최명지의 악행이 드러난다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회장님, 정신 좀 드세요. 사무실에서 쓰러지셨어요. 괜찮아, 친구야. 내가 지금 이렇게 누워있을 때가 아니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회장님, 의사 선생님께서 절대 안정을 취하셔야 한다고 하셨어요. 다른 생각 마시고 푹 쉬세요. 친구야, 잘 들어. 우리 유진이가 육 년 전 뺑소니 교통사고로 죽었대. 그리고 우리 유진이한테 일곱 살짜리 아들이 있대. 그 아이 좀 찾아줘. 그 불쌍한 아이가 대체 어디 있는지 나 이제 아무도 믿을 수 없어. 내가 믿을 수 있는 건 이제 너뿐이야. 널 믿는다, 친구야. 누구도 몰라야 해. 회장님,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방금 하신 말씀 모두 사실인가요? 나한테 익명의 편지 한 통이 왔어. 우리 유진이가 이두나라는 이름으로 보육원에서 지내다가 미국으로 입양 갔다고. 이 정도 정보면 금방 찾을 수 있겠지. 그럼요, 회장님. 저만 믿으세요. 신여진은 유진이의 일을 풀어나가기로 결심하며 황진구를 믿어보기로 합니다. 그동안 황진구가 보여준 충성심에는 거짓이 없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황진구는 전국의 보육원을 돌며 이두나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를 찾기 시작했고 결국 이름 덕분에 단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진구는 결국 이두나가 지냈던 보육원을 찾았고 이두나의 아들이 바로 은총이라는 사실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은총이의 유치원으로 찾아갔습니다. 어, 사장님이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긴 어쩐 일이세요? 은총이가 보고 싶어서 왔지. 얼마 전에 우리 어머니 때문에 경찰서까지 가게 한 것도 미안하고 해서 사장님이 은총이 맛있는 거 사주려고요. 정말이에요. 우와, 신난다. 우리 떡볶이 먹어요. 사장님, 정말 은총이 유치원까지 무슨 일이세요? 그날 일은 저희가 더 죄송하죠. 괜히 은총이 돌봐주시다 아동학대범으로 오해나 받으시고 죄송합니다. 바쁘실 텐데 어서 가보세요. 오늘은 구하나 씨 보러 온 게 아니에요. 은총이 보러 온 거라니까요. 은총아, 떡볶이 먹으러 가자. 황진구는 은총이를 데리고 떡볶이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은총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척하며 몰래 머리카락 몇 가닥을 뽑았습니다. 그는 곧 은총이와 신여진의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며칠 뒤 검사 결과가 나왔고 은총이가 신여진의 손자라는 사실이 확실해졌습니다. 은총이가 정말 회장님 손자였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빨리 회장님께 이 사실을 알려야겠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신여진은 백화점에서 우연히 마주쳤던 은총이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어쩐지 자꾸 눈에 밟히더라. 그 아이가 우리 유진이의 아들이었구나. 내 손자. 신여진은 곧바로 구하나를 호출했습니다. 구하나는 어리둥절한 얼굴로 회장실에 들어갔습니다. 회장님, 무슨 일로 절? 구하나 씨, 잘 들어요. 구하나 씨가 데리고 있는 은총이 내 손자예요. 우리 유진이, 그러니까 구하나 씨가 알고 있는 이두나의 엄마가 바로 나예요. 뭐라고요? 회장님께서 이두나 어머니라고요? 어떻게 이런 일이, 그게 정말인가요? 여기 황 사장이 나랑 은총이 유전자 검사한 결과지예요. 구하나는 신여진이 건넨 결과지를 보고 그제야 드디어 은총이의 할머니를 찾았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두나가 마지막까지 엄마를 찾으려고 했었다고 들었어요. 그렇게 갑자기 떠나지만 않았어도 회장님을 이렇게라도 찾을 수 있었을 텐데, 우리 유진이가 뺑소니 사고를 당했을 때 마지막으로 시신을 확인한 것도 구하시라고 들었어요. 유진이 사고에 대해 기억나는 거 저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럼요, 회장님. 유진이가 그렇게 떠나던 날 어떤 아주머니를 만나러 간다고 했었어요. 아주머니, 그게 누군지는 모르나요? 유진이가 엄마 집을 찾은 것 같다고 말했어요. 곧 엄마를 찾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었어요. 그런데 그 집 주인이라는 사람이 원래 살던 사람들은 이사를 갔다면서 그 사람들 주소를 알려주겠다고 어디서 만나자고 했어요. 이상했던 건 그 아주머니를 만나러 집으로 간 게 아니라 그 아주머니가 문자로 알려준 장소로 갔다는 점이에요. 주소를 알려주는 거라면 그냥 문자로 보내도 될 텐데 굳이 어디로 나오라고 한 것도 이상하고요. 가장 이상했던 건 두나가 사고가 났을 당시 품에 휴대폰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나가 만나러 갔던 그 아주머니가 누군지 끝내 밝혀지지 않았어요. 두나가 찾았다는 집이 어느 동네였는지는 알지만 그 아주머니를 찾을 수 없었다니 정말 석연치 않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제가 알아보니 결국 뺑소니 범인도 잡히지 않았더라고요.
이건 분명 누군가 의도적으로 우리 유진이가 나를 찾지 못하게 하려고 벌인 일일 거예요. 대체 누가 그런 짓을. 내가 꼭 잡고 말 거예요. 회장님, 제가 도울게요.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구하나의 이야기를 들은 신여진은 유진이가 당한 뺑소니 사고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계획된 사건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유진이가 죽기 전 찾았다는 집이 진짜 우리 집이 맞다면, 유진이가 집에 찾아온 걸 보고 누군가 먼저 손을 쓴 거라면 설마? 신여진은 최명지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만약 유진이가 만났던 그 아주머니가 최명지라면 모든 게 확실해지는 거겠죠. 장 비서, 우리 집 대문 앞에 있는 씨씨티비 말이야. 보관 기간이 어떻게 되지? 보관 기간은 일 년이지만 일 년이 지난 과거 데이터도 모두 서버에 남아있을 겁니다. 좋아. 유진이가 죽은 날부터 일주일 전까지 씨씨티비를 다 뒤져봐. 혹시 유진이가 우리 집을 찾았던 건 아닌지 확인해보자. 장 비서가 보여준 씨씨티비 영상을 보고 신여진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소름이 돋는 걸 느꼈습니다. 익명의 편지와 함께 보내진 사진 속 유진이의 얼굴이 집 앞 씨씨티비에도 찍혀 있었던 것이죠. 영상 속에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유진이와 최명지가 한참 동안 이야기하는 모습이 분명히 보였습니다. 유진이가 떠난 뒤 최명지가 당황한 얼굴로 어딘가로 전화하며 발을 동동 구르는 모습까지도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설마 했는데 정말이었어. 절대 용서 못해. 하지만 최명지가 유진이를 만났다는 사실만으로 그녀가 뺑소니를 사주한 범인이라는 것을 밝히기에는 부족했습니다. 신여진은 이번 사건의 진실을 끝까지 밝혀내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것을 결심합니다. 신여진은 최명지를 완전히 내쫓고 죄값을 치르게 하기 위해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최명지의 방과 차에 도청 장치를 설치했죠. 예상보다 더 빨리 신여진은 최명지의 꼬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 대화를 듣고 신여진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루빨리 최명지와 윤세영 모녀의 악행이 밝혀지고 그들이 내쫓기는 날이 오길 바라게 됩니다. 이미 신여진이 최명지를 의심하고 있기에 도청 장치를 설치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지만 드라마가 진행되면서 모든 사실이 밝혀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긴장감 넘치는 전개와 신여진의 활약을 기대하며 다음 이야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